배움이네 모둠 학생의 대화이다. 학생 A, B, C, D 그리고 누구까지 있어야 돼? 배움이? 자, 첫 번째 보면 모든 학생의 점수의 평균은 배움이의 점수보다 얼마나 높은지 또는 낮은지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우선 배움이라는 학생의 점수를 X점이라고 했을 때 학생 A는 배움이보다 8점 낮다. 그럼 학생 A의 점수는 X-8. 배움이보다 5점 낮다. X-5점. C라는 학생은 X 플러스 1점, D라는 학생은 X 플러스 2점이 되는 거야. 각각 5개의 변량들을 이렇게 구한 상황이고요. 자, 그러면 평균은 x-8, x-5, x 플러스 1, x 플러스 2 더하기 x, 얘네들을 5로 나눠준 값이다 보니까 5x 그리고 마이너스 13, 마이너스 10을 5로 나눠준 x-2가 결국 m이라고 하는 평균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. 괜찮을까요? 자, 그럼 모든 학생의 평균은 배움이의 점수보다 얼마나 높은지 낮은지 이거 구했고요. 배움이와 각 학생의 점수에 대한 편차. 자, 배움이와 각 학생의 점수에 대한 편차를 구해라 라고 하면 얘네들 편차는 마이너스 8, 얘는 마이너스 5, 플러스 1, 플러스 2, 0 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는 거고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건 점수의 분산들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는 분산이라는 건 편차 제곱의 평균이고요. 편차라고 하는 건 변량에서 평균을 빼줘야 돼. 그래서 x-8에서 x-2를 뺀 거의 제곱, 즉 마이너스 6의 제곱 더하기 x-5에서 x-2를 빼주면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서 x-2를 빼주면 3의 제곱, x 플러스 x 빼주면 4의 제곱, x에서 x-1을 빼주면 2의 제곱, 얘네들을 5로 나눠준 값이 우리가 원하는 분산이 된다. 전체 모든 학생들의 점수들의 분산 이렇게 구한다라는 얘기입니다.